네, 42쪽 실전 CODI 3번입니다. 집합의 연산 간단히 하기라고 나와 있는데요. 집합의 연산이 뭐라 그랬죠? 집합끼리 계산한 거라고 그랬죠? 그 결과는 뭐가 나온다고 했습니까? 집합끼리 계산을 한 결과, 그 결과도 집합이 나오니까 집합끼리 막 복잡하게 뭐 교집합, 합집합, 차집합, 여집합 뭐 이런 게 막 섞여갖고 아주 복잡한, 마치 우리가 초등학교 때 제일 싫어했던 거 뭐예요? 혼합계산이죠. 혼합계산. 숫자의 혼합계산. 그것처럼 막 집합에 혼합계산이 막 섞여 있어요. 이거 정리하면은 뭐가 될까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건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아주 복잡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럼 요런 거 정리하면 이게 결국에는 뭐 간단히 정리하면 이게 무슨 집합이랑 같을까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요런 게 이제 집합 단원, 집합의 연산 단원에서 반드시 유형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정리하는 걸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 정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 그냥 벤 다이어그램 써라. 그림으로 보면 편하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90% 이상은 벤 다이어그램을 풀 겁니다. 그런데 맞아요. 맞아요. 이게 빠르고 편해요. 편하기 때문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는 방법으로 웬만하면 답이 다 나올 건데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고난도 문제까지 정복을 하기 위해서는 집합의 연산 법칙과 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면 식을, 집합의 연산의 식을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정리하는 방법. 그림 말고 식으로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이 두 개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페이지에는 우리가 봐야 될 예가 세 개가 나와 있어요. 요 세 개를 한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보고요. 그 다음에 집합의 연산 법칙으로 그림 그리지 않고 식으로만 정리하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두 개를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이건 뭐냐? 집합을 좀 분석을, 연산을 분석을 해봅시다. A랑 요 놈이랑 합집합을 하라는데, 요 놈은 합집합을 하라는데, 요 안에 있는 건 또 뭡니까? A하고 B의 여집합이랑 합집합을 한 것에 뭐? 여집합을 한 놈이랑 이걸 합. <laughs> 자, 그러면 얘가 뭐가 될까를 바로 해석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좀 복잡하니까 바로 요거 정리하면 이게 뭐가 되겠는데? 라고 하는 게 바로 안 나오죠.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요. 집합이 뭐가 등장합니까? A하고 B가 등장을 하죠. 여집합 있죠. 그러니까 전체 집합 그리고요.
A, 집합 A, B 이렇게 그려주고 각 부분은 1, 2, 3, 4 이렇게 번호를 붙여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거 먼저 구하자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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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소괄호 안에 있는 거 먼저 하자고요. A는 몇 번을 얘기하는 겁니까? 1번을 갖고 2번을 얘기하는 거죠. B의 여집합은 뭐예요? 1번, 4번이죠. 1, 2번이랑 1, 4번을 합치면 1, 2, 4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뭘 구하래요? 여집합을 구하라 그래서 1, 2, 4번의 나머지 부분은 뭐가 되죠? 3번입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요게 3번이 되는 거예요. 3번. 그거랑 누구랑 합쳐라? A랑 합쳐라. 그래서 1, 2번이랑 합치면 1, 2, 3이 되는 거네요. 1, 2, 3 됐죠? 그래서 1, 2, 3을 우리가 다시 식으로 나타내면 뭐가 돼요? 1, 2, 3이 A하고 B를 다 합친 거니까 아, 얘는 정리하면 A와 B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면 네, 깔끔하고 간편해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자, 아주 어려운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하기엔 너무 복잡한 거는 중간에 식으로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분명히 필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만나볼 거예요, 그런 문제. 그래서 뭐 연산 법칙으로 구할 줄도 알아야 된다. 자, 그럼 여기 확대해서 볼게요, 여기. 자, 크게 잘 보이시죠? 괄호 밖에 뭐가 있어요? 여집합이 있죠. 그러면 무슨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얘네를 이렇게 안에 분배해 줄 수 있어요. 분배해 주면 여기 여집합, 여집합 하나씩 주고 합집합이 뭘로 바뀝니까? 교집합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이 여집합이니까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된다? 자기 자신이 된다. 그래서 세 번째 줄 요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응? 자, 드모르간으로 이렇게 안에다 넣어 놓고 여집합 여집합 정리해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우리가 집합의 연산 법칙 첫 번째에서 뭐 배웠습니까? 분배 법칙 배웠어요. 분배 법칙. 요거를 괄호 안에 하나씩 이렇게 넣어준다. 그래서 A와 A 여집합 합집합, 그 다음에 A와 B와 합집합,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요 연결해주는 요거 분배 법칙 기억나죠? 분배 법칙 기억 안 나는 학생들 분배 법칙 다시 공부하고 오세요. 응? 자, 그리고 이거 어디서 배웠습니까? 여집합의 성질에서 배웠죠. A와 A의 여집합의 합집합을 하면 뭐다? 교집합이다. 아니, 전체 집합이다. 전체 집합이다. 얘는 전체 집합, 얘는 합집합. 근데 전체 집합하고 누구하고 그 안에서 노는 놈들하고 교집합을 하면 누가 나와요? 얘가 나오겠죠. 그쵸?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결과는 동일하게 나오더라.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먼저 A 차집합 B와 A 교집합 B를 합치면 어떻게 되느냐. 아우, 요건 쉽다. A 차집합 B가 몇 번이에요? 1번이죠. 1번. 여기 벤 다이어그램에서. A 교집합 B는 몇 번입니까? 2번이에요. 요거 합치란 얘기니까 아, 1, 2번 얘기하는 거다. 1, 2번 합치면 이걸 뭐라고 합니까? A라고 하지요. 응. 벤 다이어그램이 훨씬 더 쉬운 경우가 많다. 하지만 우리는 뭐 연산 법칙으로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똑같은 거 한번 봅시다. 여기서 중요한 게 요거. A 차집합 B. 이게 차집합이 있으면 연산 법칙을 써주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얘를 차집합을 다양하게 표현한 방법 배웠죠. 그 중에서 많이 쓰는 거 지지난 시간인가 지난 시간인가. 쌤이 별표 치고 이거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 있죠. 아, A교 B 여로 바꿀 수 있다. 응? 기억나시죠 이거? 차집합을 이렇게 바꿨어요. 바꾸고 나니까 뭐가 보이냐면 어? 여기도 A교? 여기도 A교? 아, 그러면 분배 법칙을 거꾸로 이렇게 얘를 묶어주면 되잖아. 얘를 묶어주면 되는 거야. 묶어서 이게 밖으로 딱 나갔어요. 그럼 안에 뭐 남아요? 얘랑 얘랑 요 연결해주는 요거 남아요. 응? 또 B와 B 여집합이네? 그 요거 결과가 뭐였죠? 전체 집합이다. 전체 집합이다. 그럼 전체 집합이랑 그 안에 일부분인 A랑 교집합을 하면 뭐가 나온다? A가 나온다. 결과 똑같죠. 응? 되셨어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하. 자, 먼저 읽어봅시다. A 여, 교, B. 아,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응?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순서 바꾸면 B교 A 여죠. 그러니까 이거는 B 차집합 A입니다. 그럼 여기서 얘는 몇 번이에요? 요건 바로 나오죠. 요거 3번 얘기하는 3번. 됐죠? 응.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을 제가 그냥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A 합집합 B는 뭐예요? 1, 2, 3이죠. 그거의 여집합이래요. 얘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면은 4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두 개를 합쳐라. 그럼 3번, 4번이네. 3번, 3번, 4번을 이걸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의 좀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색칠한 부분을 체크를 한 다음에 그럼 이게 뭘까? 그냥 답을 3번, 4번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뭘까? 어, 그럼 뭐지? 아, 1번, 2번을 뺀 요거니까 아, 이거 A 여집합이구나. 요렇게 체크를 해줄 수 있는데 막판에 이게 뭘까를 해석해서 써줄 때 잘못 쓰면은 안 돼요.
그 다음 연산법칙으로 구하기. 자, 얘도 이제 연산법칙을 연습을 해보면 요 바깥에 요렇게 뭐가 C 여집합으로 묶여있으면 안 된다. 그럼 뭐 해줘야 돼요? 풀어줘야죠. 풀어줘야지. 무슨 법칙으로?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그럼 드모르간의 법칙 기본 요거 여집합 여집합 그 다음에 뭘로? 교집합으로 바꿔주고. 됐죠? 응? 바꾸고 나니까 어때요? 아, 여기 또 공통인수라고 그냥 얘기할게요. 공통인수가 보인다. 공통인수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묶어서 빼자. 그럼 이 안에 남는 게 뭐다? 얘, 얘, 요거. 요거, 요거 뭐? 여집합. 응? 아니, 전체 집합. 아, 그러면 A의 여집합이랑 U의 교집합은 또 뭐? A의 여집합. 똑같이 나오죠? 자, 그래서 좀 빨리 설명을 하지는 않았겠죠. 근데 오, 이거 뭐가 훅훅 지나가는데? 라고 하는 학생들, 그냥 이거는 이 연산을 간단히, 집합의 연산을 간단하게 하기는 이거는 스스로 연습을 해야 실력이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설명만 들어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푼 거죠. 여러분이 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뭐가 훅훅 지나가는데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실전에서 문제 풀 때 막혀요. 그러니까 영상 끝나셨으면 여러분 영상 멈추시고 다음 강의 듣지 마시고요. 노트나 아니면 연습장에 요거 그대로 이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는지 스스로 한번 풀어서 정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꼭 정리 복습하시길 바래요.